문제 풀진 않을 거고요. 두 가지 정도 설명해 줄 게 있어서 보고 요거는 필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알겠지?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그 아까 이거 했던 거 기억나시죠? 이거 뭐였지? 이렇게 선분 A, B 밖에 있어서 넓이 했던 거, 그쵸? 요거 이걸 이제 반대로 이제 이 AB를 여기 이차 함수 위에 놓이게끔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측정하는지 한번 볼게요. 자, 무슨 말이냐면 막 만드는 거야 지금. 이렇게 있고 너무 쉽게 이상하게 만들었어요. 잠시만요. 어떻게 만들까? 잠시만. 이렇게 만들자. 이렇게 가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런 문제가 가끔 나올 수도 있어요. A에서 다시 할게요. 2차 함수를 따라 2차 함수 위에서 A에서 B로 이동하는 이제 P점이 있는 거예요. P점이 있고 그 P점에 대해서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되도록 하는 P점을 잡아주는 거지. 그럼 아까랑 상황이 똑같아. 결국엔 이제 이 직선 y는 x 플러스 2랑 평행하게 직선을 그어서 이 2차 함수랑 뭐 하는 상황일 때?
첫번.
접하는 상황일 때 가장 멀리 있다고 판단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죠. 그쵸? 그렇게 판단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얘도 결국에는 뭐 하는 거야? 얘랑 평행하게 그어버리는 거지. 아까 이제 바깥쪽에서 해서 이렇게 했어요. 그치? 이번 이제 안쪽에 있는 형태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러면 이제는 최대를 물어보는 거지. A, B 사이에 있다고 말했으니까. 그래서 요 상황에서의 요 P의 위치가 아까랑 했던 거를 마찬가지로 얘도 뭐 하는 상황이에요? 판별식이 0인 상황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죠. 한번 똑같이 해볼게요. 이렇게. 이 상황을 만들 수 있지. <clears throat> 그럼 얘 완전 제곱하면 P가 몇 나와요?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다. P 몇이에요? 마이너스 4분의 1일 때. 맞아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을 집어넣어주면 완전 제곱식 이렇게 되면서 요 점의 P점의 X좌표가 몇이 나오는 거지? 2분의 1이 나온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습니다. 괜찮죠? 근데 이거를 좀 빠르게 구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빠르게 구하는 방법. 무슨 말이냐면 판별식 안 쓰고 구하는 거. 자, 우리 요점과 요점에 대해서 이 점의 관계가 있습니다. 이 두 개가 평행할 때 한번 볼게. 자, 이거랑 이거랑 갖다 놨어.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갖다 놨어. 두 2차 방정식은 1차 항과 2차 항의 수가 어때요?
같아요.
같아요. 그러면 뭐가 똑같다라는 거지? 이 2차 방정식에?
꼭지점 X점.
아니요, 2차 방정식에서요. 1차 항과 2차 항 계수가 같다라는 거는 이 2차 방정식 뭐?
앞에
두 근의 합이 똑같다라는 거지. 맞죠? 그치? 그러면 A점과 B점의 X좌표의 합이랑, 그럼 접할 때는 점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이 점의 몇 배? 두 배. 어차피 똑같은 거 두 개 더하는 거니까. 그럼 이 값의 몇 배? 두 배의 한 값이랑 똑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지. 근데 지금 얘는 두 근의 합이 몇이에요? 얘는? 둘 다
1,
1,
1이잖아. 그치? 그럼 뭘 두 배 하면 1이 되는 거야?
2,
2분의
그러면 이 점 x좌표 몇이라고?
2,
2분의
2분의 1 바로 구할 수가 있는 거지.
2,
그럼 판별식 쓸 필요 있나요?
8,
없죠. 자, 따라서 우리는 이 두 개가 뭐 하는 상황? 평행한 상황이에요. 두 개가 평행한 상황이면 뒤에 상수는 다를지라도 2차항과 1차항의 수가 어때? 같다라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럼 두 근의 합이 똑같아. 하지만 접하는 상황에서는 똑같은 두 근을 두 번 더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근과 계수 관계 두 근의 합이 1이니까 2로 나눈 값, 이거 2로 나눈 값이 뭐가 되는 거야? 접할 때 이 접점의 x좌표랑 동일하게 된다라는 걸 우리가 판단할 수 있다는 거지. 그러면 귀찮게 판별식을 쓸 필요 있니? 없는 거죠. 설명이 됐어요? 한 번 더 해볼까? 자, 그러면 이걸 반대로, 자, 여기가 이제 x좌표가 1이야. 여기 x좌표가 5야. 그럼 얘가 평행하게 접하는 접점을 찾고 싶어요. 그럼 여기 x좌표 몇이 되는 거지?
3.
3이 되는 거지.
판별식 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다라는 거예요. 알겠죠? 이렇게 접근할 수 있습니다. 이거랑 이거의 정 가운데점일 때 그때 이 두 개가 평행한 직선이면 이제 접점이 바로 구해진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판별식 하기 전에 그냥 눈으로도 3이네? 2분의 1이네? 바로 할 수가 있겠죠. 됐나요? 자, 다음에 하나 더. <clears throat> 최대 최소 관련된 개념인데, 보통 아래로 볼록일 때 이 최소를 물어보잖아요, 보통. 그치? 그래서 이 범위 내 최소값 요렇게, 맞아요? 아래 볼록일 때. 그 다음에 이 범위 내 최소값 요렇게, 맞죠? 그 다음에 이 범위 내 최소값 요렇게. 보통 꼭지점이 포함된 경우는 꼭지점의 좌표가 최소값이고요. 꼭지점이 포함되지 않는 경우에는 이 양극값 중에 하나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왼쪽에 치우치냐 오른쪽에 치우치냐를 보면 바로 측정이 가능하겠죠. 하지만 최소를 물어보는 게 아니라 최대를 물어볼 때는, 자, 얘는 최대를 물어보면 어디가 되는 거예요? 왼쪽 부분이 되겠지? 최대면 여기가 최대. 얘도 어디가 최대예요? 여기가 최대. 하지만 얘는요?
멀리 떨어져.
모르죠.
꼭지점.
아, 이 상황에는 알 수가 없죠. 그치? 그치? 그러면 결국에 이런 상황에서는 이 구간을 이 축 기준으로 좌우 대칭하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야. 대칭하게 만들어줘서 여기서 왼쪽으로 쏠릴 때랑 여기서 오른쪽으로 쏠 때 기준 나눠줘야 되는 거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일 때 최대를 물어볼 때는요, 반드시 이 구간을 이 축에 대해서 좌우 대칭하게 만들어둔 상태에서 거기에서 경우로 나눠줘야 되는 거지. 알겠지? 그래서 아래로 볼록일 때는 최대 물어보면 가운데 이렇게 기준해서 왼쪽, 오른쪽 쏠릴 때. 그럼 위로 볼록일 때는 뭐야? 최소로 물어볼 때도 마찬가지야. 똑같이 접근해줘야 됩니다. 그 기준을 잘 못 세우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요거 알겠나요? 이해되세요? 한번 볼까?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가운데 축이 3이에요. 그럼 범위가 x의 범위가 이렇게 나왔어. 오케이? 그러면 얘는 가운데 대칭하게 만들려고 최대값 찾는 거야. 최대값. 이거일 때 이제 최대를 물어봤어. 여기가 A로 잡고 여기 A 플러스 이렇게 잡았을 때 이때 A 값이 기준인 거야 항상. 알겠어요? 최소면 3개 나눠줘야 돼. 근데 최대면 요게 기준이야. 알겠니? 여기서 왼쪽으로 쏠려. 그럼 여기가 집어넣으면 계속 최대 되는 거 아니야? 여기서 오른쪽 쏠려. 여기가 기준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아래로 볼록일 때 최소면 3개지만 최대를 물어볼 때 요거 하나만 기준 나눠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나요?
그래서 성향이 반대되는 성향이 나올 때는 축끼리 좌우 대칭. 얘는 몇이야? A가 몇일 때 대칭 아니야? 2일 때 대칭 되는 거지? 그치? 따라서 A가 2보다 작을 때랑 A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로 나눠줘야 되는 거야. 알겠어요? 축의 범위 안에 들어가냐 들어가지 않냐가 중요한 게 아니야. 이렇게 될 때는 그래서 2보다 작을 때는 최대값이 F 몇이야? A가 되는 거고 2 이상일 때는 최대값이 뭐가 되는 거야? FA 플러스 2가 되는 것 정도는 우리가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눌 때랑 이렇게 나누는 경우는 최대랑 최소 물어볼 때는 다르게 접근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문제 풀 때 이런 경우 없었어 갖고 혹시나 이런 경우 문제 나오면 나중에 이렇게 바로 접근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나요? 이 정도. 뭐 문제 풀고 이런 건 아니고요. 한번 접근하는 정도만 좀 설명하려고.